안녕하세요, HelloGram입니다. 여러분은 더울 땐 어떤 음료 자주 마시나요? 저는 무더운 여름엔 무조건 콜라입니다. 그 중에서도 설탕 없이 뒷맛 깔끔한 코카콜라 제로 슈거가 제 최애 음료인데요. 그런데 K-팝을 주제로 출시된 콜라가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오늘은 코카콜라 제로 한류 출시 기념으로 제작한 홀로그램 콘텐츠를 소개합니다. K-팝의 화려한 무대와 팬들의 뜨거운 함성, 그리고 응원봉 불빛으로 가득한 콘서트장. 이 짜릿한 경험을 담아낸 코카콜라 제로 한류가 출시되었습니다. 저도 K-팝 너무너무 사랑하는데요. 이런 팬들의 특별한 사랑을 담은 코카콜라라니 멋지지 않나요? 미국, 프랑스, 일본 등 전 세계 36개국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 특별한 한정판은 K-팝 콘서트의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를 패키지에 담았다고 하는데요. 이번 홀로그램 콘텐츠에서도 이런 K-팝에 대한 팬들의 사랑과 열정을 다채로운 시각 효과로 담아보려고 시도해보았습니다. 글로벌 트렌드 K-팝과 팬들의 열정을 담은 코카콜라 제로 한류, 여러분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펩시콜라도 잘 만들 수 있는데.